한복 입고 한옥마을에서 한복 파티에 초대가 됐어요.
색상이 두 가지가 있어요. 택배비 포함해서 31,000원일 거야 이게.
머리에다가 띠 하나 오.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어서 집에 안 입는 한복 진짜 많은데 색깔이 예쁘고 좀 특이해서. 둘, 셋! 와, 진짜 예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비 오는 한옥마을. 오늘 은평 한옥마을에서 한복 친구들이랑 연말 파티 초대받아서 은평 한옥마을에는 한옥 투썸 플레이스가 있습니다. 자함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분들도 많아요. 한복 입고 생활하는 분들, 그리고 한복 크리에이터 분들이 요즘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언니도 찍고 있어. <laughs> 언니를 찍는 나를 찍는 언니를 찍는 나.
<laughs> 폰 들고, 폰 들고 이게 뭐야? <laughs> 아니, 포토라인이냐고. <laughs> 와, 신발장이 조선시대부터 다 있어, 다 있어.
개화기 한 개 다 있어, 다 있어.
여기가 박물관이야. <laughs>
뭐해, 뭐해, 뭐해.
왜 다 레드야? 나만 레드 아니야. 저는 연말 한복 파티를 위해서 어제 바로 구매한 동경실크 치마와 제가 정말 아끼는 화홍 한복의 푸른 색깔 본견 저고리를 입었습니다.
만들어줘. 묶은 거 머리 헤어하는 거 너무 좋아.
이거 동문회에서 받아온 코사지. <laughs> 아니, 이 저고리랑 색깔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난 세트로 막 만든 건 줄 알았어.
안에 이렇게 마고자 하고 털 두루마기 아니고 액주름토입니다. 호야 서울 거. 이거 사고 언제 입나 했는데 뉴질랜드 가서 입고 다시 입을 일 없다가 오늘 딱이지. 그리고 따뜻하게 됐다. 그리고 손버선 신었지롱.
이게 겨울에 신기 딱 좋지 이거.
아, 너무 좋아. 손버선의 마법. 푹신푹신함. 딱 겨울 끝나고 봄 돼서 다시 일반 버선으로 돌아가잖아? 그럼 갑자기 발바닥 아파.
아, 이거 좀 쿠션 효과도 있는 거야?
이거 쿠션이야, 쿠션.
남성용도 있겠지?
남성용 있어.
한번 해야겠다.
한복상에 있습니다. 우선 이번 파티의 주최자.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한복을 입고 여행하는 컨텐츠를 담고 있는 조선방랑자 진현입니다.
<laughs> 우후!
유튜브에서 많이 봤죠, 저?
<laughs> 솔직히 이제 소개가 필요 없다.
<laughs> 유튜브 많이 나오는데 익숙하실 거예요. <laughs> 맞아, 저 사람 또 나왔구나 할 것 같아.
<laughs>
<laughs> 제가 상징적인 옷인데 하을양이란 브랜드에서 만든 옷이거든요.
오늘 옷 한번.
이 단청무늬 포인트로 전통 도포의 멋을 살린 생활한복.
안에가 좀 특이한 것 같은데.
요것도 하을양 슈트에 있는 조끼. 요거 뒤쪽에도 다 제가
헉, 대박이다.
하을양 이 친구가 진짜 옷을 잘 만들어.
맞아. 역시 민영 오빠.
마음에 드는데 옷을 잘 안 만들어.
<laughs> 아, 좀 자주 출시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신상 좀 하을양 보고 있나?
속엔 혹시 저고리야?
저고리 와이셔츠 인터넷에서 엄청 저렴하게 샀어.
응. 진짜?
3만 원 안 돼 샀어.
헉, 대박. 링크 공유 가능한가요?
좋아요 10개 넘으면.
<laughs> 오, 근데 너무 괜찮다.
<laughs> 그치? 이게 색상이 두 가지가 있어. 이거 있고 화이트가 있는데 재질도 나쁘지 않아요.
어어. 여기 디테일이 너무 괜찮아.
그치. 근데 진짜 이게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하실 수도 있어.
우와. 어어.
생활한복 살려고 하는데 좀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응응.
택배비 포함해서 31,000원일걸요.
엄청 저렴한데?
그치. 링크 구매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laughs> 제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 <laughs> 1호에 선생님께서 선물 주셨던 자라 스카프인데 이것도 단청의 매력이 좀 빠지는 느낌?
어어. 음.
그러니까 생활한복 입었을 때는 그런 전통미를 나름대로 더 살리려고 단청의 포인트를 많이 줄 거예요.
음. 좋다. 어머, 어머, 오셨어요. <laughs>
귀한 분들이 오셨잖아.
드디어 오셨어, 오셨어.
나슬 언니를 저는 파리로런 집실러너고요. 무량으로 활동하고 지금 원래 한복 계정이었는데 지금은 뛰는 거 한복도 잘 올려볼 생각입니다.
무량님 볼 때마다 저는
저거 무엇이 되는 거야?
저는 무에서는 자신은 모르.
삭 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서 그게 무량님의 한복 취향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좀
아, 내일 촬영 있으려나?
그래서 한복 소개를 한번.
한복 이거는 민복이라고 하는 그냥 일상복이라 해야 되나요? 이거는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우터를 오늘 완전 멋있는 걸 입고 오셨던데 무릇!
제가 최근이라서 reversible입니다.
Reversible이에요? 오.
효율을 따지기 때문에 이렇게 입을 수 있고요.
네.
뒤집어서 네, 깔깔이가 됩니다.
뒤집으면 깔깔이가 되군요.
<laughs>
대한민국 남성은 한 번쯤은 입었을 깔깔이입니다. 생각보다 따뜻해서. 예.
데님도 옛날 방식 그대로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오셨을 때 신발도 멋있었어요.
알비노 래빗이라고 짚신을 모티브로 한 샌들, 약간 크록스 비슷한 모델인데 예뻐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알비노. 진짜 잘 어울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 손님 오셨군요. 와! 오셨습니까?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치마 이렇게 한 것도 너무 예뻐.
아, 더 먹게
너무 예쁘다.
어디서 많이 본 브랜드인데?
진짜 마드모아젤. 아마 공주님. <laughs> 여기서 보니까 더 요정 같아. 어떡해.
저 황녀로 태어나도 저는 그냥 밖에서 나가 살게요. 저 안 할게요. <laughs> 걱정 안 해도 다 하시. 약간 이중 생활. <laughs>
요즘 떠오르는 신예.
안녕하세요. <laughs> 생활한복도 열심히 입고 코디 콘텐츠를 많이 업로드하고 있는 유랑입니다.
아유.
저는 오늘 착장을 성현 브랜드의 웨딩 시리즈 한복 위아래를 입어봤는데 너무 색깔 포인트 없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리슬의 한복 원피스를 아예 위에다 입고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포인트로 이렇게 허리에다가 띠 하나 둘러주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예쁜 노리개 키링들을 달아줘서 매치해봤습니다.
진짜 크리스마스 요정 느낌 나.
감사해요.
봉숭아 아직 잘 살아있네.
한국 전통 네일.
와! 갑자기 민영 오빠가 하을양 신상을 공개한다고 해가지고.
아파도 일을 해야 되는 게 대표의 입장?
야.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저희가 오버핏 후드로 만들었던 건데
오!
오!
예쁘다!
이번엔 후드 집업으로 만들었거든요.
대박.
이건
머리 잘라버려.
Two-way라서
그럼 밑에 올려서
우와!
이런 식으로 연출 가능하고 컬러는
나 지금 홈쇼핑 보는 것 같아.
자, 준비된 선수 앞으로 여자 옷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청자켓이 네 가지 컬러로 나옵니다.
오, 숏도 있어.
자, 검정 하나, 녹색 하나, 이게 이제 한정판으로 나왔던
컬러 예쁘다.
나 화이트! 와!
이거 약간 케데헌 그 옷 같다.
이게 포인트가 금형 제작을 직접 했어요. 단청이 그려져 있어요. 입으시면은 여자 옷은 이런
우와!
뒤에 자수 한 번만 보여주세요.
우와!
마스터피스 인정.
붕어베레 한번 보여주세요. 와, 청자켓에 붕어베레 힙하다. 둘, 셋! 와, 진짜 예뻐. 와, 자수.
이게 한정판이고 이 자수가 만들기 어렵다 보니까 공장에서도 이거 하나 만드는데 3, 4시간 걸립니다.
컬러라서 그런가?
그러다 보니까 공장에서는 다른 거 더 찍을 수 있는 시간에 이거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못 만들어요. 그래서
그거 진짜 유랑이 취향이다. 진짜 유랑이 취향이야. 그리고 우리 요정님.
안녕하세요. 저는 한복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애정하는 역사인 분홍이슬입니다.
진짜 미래가 너무 기대되는.
아, 오늘은요 화열당에서 예쁘게 만들어주신 파티용 한복이랑요 앞치마 스타일, 그 다음에 포인트는 단청, 단청 멀티까지.
그렇네.
더단장 제품이랑 해가지고.
반지 한번 자랑해주세요.
맞아요. 이것도 더단장 제품이고 이건 제 개인 소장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칠보 반지.
이렇게 옥이랑 칠보를 같이 매치하니까 이것도 되게 예쁘다.
제가 좋아하는 언니 한 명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그 언니 누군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오늘 트윈룩 의혹이 있던데.
아, 맞다. <laughs> 연애 중은 아니고요. <clears throat> 제가 좀 애정하는 동생인데 어떻게 또 마음이 텔레파시가 맞아가지고 거의 뭐 똑같이 하고 왔어요. <laughs> 샤갈.
이거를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집에 안 입는 한복이 진짜 많은데 오늘 더 필요한 사람들한테 주자. 두루마기인데 이게 좀 특이해. 걱정이 없는데 색깔이 예쁘고 원단 무늬가 좀 특이해서 근데 한 5년 안 입은 것 같아. 근데 이뻐. 너무 예뻐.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 미스터 선샤인 했을 때 그거 배자에 꽂혀서 맞췄다? 근데 좀 작게 나온 거야. 그다음에 이거 남자 저고리. 너무 예쁜데? 옛날 조끼랑 마고자거든? 이거 누군가 소중히 잘 입어줬으면 좋겠어.
예쁘다.
이거 향대 두 가지. 우선 이거 두루마기.
할 수 있을까요?
나 종류가 너무 많아서.
가위바위보!
문양이 들어가 있네?
아, 진짜 예쁘다.
와, 진짜. 가위바위보! 와! 너무 잘 맞는다.
사이즈
네. 혹시 이거 필요하신 분 있나요?
제 겁니다, 이거는.
네! 예!
희생 자유예요! 희생은 자유예요!
3, 40년은 거슬러 올라가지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 한번 입어볼까요?
저거는 아예.
오?
어?
오!
이게 되네?
아니에요? 이 아우라 뭐야?
반대로 입어야죠.
아니, 위아래 바뀌었어요.
뭐야 이거?
근데 너무 잘 어울려.
뭐야?
뭐야? 반대로도 이쁘다. 마고자 위에 조끼 처음 보는데.
이쁘다.
여러분 이렇게 저의 오래된 친구들을 데려가줘서 감사합니다. 짠! 저랑 요즘 정말 많은 여행을 함께하고 있는
한복 크리에이터 되고 싶었던 여행 크리에이터 찌연입니다.
<laughs> 왜 하고 있잖아.
있는데 언니만큼 많지 않아서.
아니야, 그게 뭐가 중요해.
아니야.
<laughs> 그리고 찌연이가 알게 모르게 한복을 많이 모았더라고요. <laughs> 자꾸 컨텐츠 볼 때마다 새로운 한복이 막 등장해.
아름아름. 오늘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레드 코디로 한복 치마긴 한데 지나가면서 그냥 기장이 너무 마음에 든다 하고 산 거라 브랜드는 모르고 액세서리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 달 주얼리 거고요.
괜찮아, 괜찮아.
이 뒤에 솔을 뺐다 꼈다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오, 그거 진짜 좋다.
반지를 사고 싶었는데 괜찮은 데를 못 찾아서 레진 반지에 원석을 끼워 넣어가지고 원데이 클래스로 만들고 왔습니다.
오. 근데 레진인데 옥반지 느낌 난다.
그걸 노렸어.
오, 역시, 역시.
<laughs> 한복 입을 때 잘 어울리더라고.
이거 무주에서 데려왔어요. 해외는 포도와인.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그 포도와인이 아니라 무주가 우리나라 머루의 60%가 생산이 된대요. 최초로 머루와인을 개발한 명인 분께서 만든 머루와인인데 적당히 달고 과실향이 풍부해서 진짜 맛있어요. 소개하고 싶었어. 우리나라 와인이니까. 오빠에게 한복이란? 무량님께 한복이란? 분홍이에게 한복이란?
나에게 한복이란 도전이다. 여태까지 못했던 걸 한복을 입음으로써 많은 걸 도전할 수 있게 돼서
오, 오케이. 내년엔 어떤 도전 할 거야?
내년에는 더 많은 매스컴에 제가 나올.
<laughs> 찌연이에게 한복이란?
네. 한복은 나한테 웨딩드레스 같은 느낌?
오.
한 번쯤은 꼭 입어보고 싶었던 거고 입을 때 나를 되게 돋보이게 해줘서 입을 때마다 뭔가 어깨 펴고 자신감 뿜뿜하게 되는.
와, 진짜 공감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한복 생활을 시작하는 것 같아.
그러다 보니 계속 모으게 되네?
처음에는 엄두가 안 나는데 한 번쯤 꼭 입어보고 싶은 옷이라서 큰맘 먹고 한 번 시작을 했다가 그 매력에 빠져서 계속 입게 되는 거지.
어, 맞아. <laughs>
<gasps> 너무 감사합니다. 무량님께 한복이란?
한복은 그냥 나이지 않을까.
오.
이게 제가 원래 혼혈이라서 어렸을 때부터 약간 정체성에 대한 그게 좀 있었는데 한복이 우리나라의 옷이고 하다 보니까 나는 한국인이다라는 정체성을 드러내기 딱 좋기도 하고 그런 이유 때문에 한복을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한복 생활하신 지 좀 됐죠?
한 5, 6년 된 것 같습니다.
와, 그럼 나름 지금 인생의 한 4분의 1 정도를 한복과 함께 한 거 아니에요?
어, 맞습니다.
그쵸? 와, 진짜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랑이에게 한복이란?
저에게 한복이란 마치 조커 카드 같습니다. 만능이고 대부분 어느 장소에 가서도 한복의 요소를 코디해서 가면은 그거 자체가 스토리가 되니까 첫 만남 때는 그걸로 분위기를 풀 수가 있고, 그다음에 격식 있는 자리 가면은 또 그게 그거대로 또 좋은 포인트를 얻고, 젊은 친구들한테 있을 때 이런 걸 입으면은 신기해하니까 설명도 되고, 또 이제 어르신분들한테 가면 또 예쁨을 받으니까 이런 요소들이 너무너무 일상의 조커 카드 같은 느낌이에요.
뭐야?
One 카드도 카드가 종류가 한참 많지만 약간 조커 기분 좋잖아요.
뭐야.
약간 그런 느낌? 여러분들 한번 입어보세요.
<laughs> 유랑이 나한테 에이스 카드야.
갑자기 고백에 달려버려.
분홍이에게 한복이란?
흔하게는 인생이라고도 하지만 특별하게는 자아입니다. 자아. 왜냐면 계속해서 한복을 입으면 도전하게 되고 찾게 되고 특별해지게 되고 저를 찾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한복을 입는 것 자체가.
역시.
아자!
다르군요. 그래서 저에게 한복은 어떤 존재냐 하면요. 한복은 저에게 이제 그냥 옷인 것 같아요. 20대 초반에 저에게는 자존감이었고 또 그 다음에는 제 정체성이었고 그러다 매일같이 한복을 입으니 어느 순간 옷이 되더라고요. 어떤 날에는 전통 한복을 입고 또 어떤 날에는 생활한복을, 어떤 날에는 한복이 아닌 그냥 옷을 입는 거죠. 이제 한복이다 아니다 하는 경계가 사라진 느낌? 그래서 사실 한복이 특별한 존재보다는 그냥 당연한 삶의 일부가 돼서 한복이 비에 젖는 것도 당연해지고 한복이 찢어지는 것도 당연해지고 또 어떤 날은 옷 매무새가 좀 흐트러지기도 하고 살다 보면 코트에서 단추가 떨어지기도 하고 옷에 보풀이 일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좀 부주의해서 남대문이 열려있는 것처럼 저한테 한복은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완벽한 인형의 형태로 한복을 입는 게 아니라 그냥 옷으로 입는 거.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에게 한복은 어떤 존재인지, 아직은 조금 어려운 존재인지, 또 도전해보고 싶은 존재인지. 2026년의 첫 인사를 이 영상으로 드리게 되었는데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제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올해도 저랑 같이 한복한 생활 같이 함께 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